안녕하세요. 미싱강입니다. 48강입니다. 2021년도입니다. 제가 20년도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해서 여러분 마음에 많이 다가갔나요? 아니면 여러분들 왕초보를 전문가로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 드린 건 맞죠? 올해는 너도 디자이너, 나도 디자이너라는 용어를 할 만큼 여러분들한테 수많은 정보를 마구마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힘낸소, 참 힘든 20년도였던 것 같아요. 21년도에는 행복하고 힘이 팍팍 나라고 소를 디자인했습니다. 소 쿠션이에요. 어떠세요? 이게 소 쿠션인데 가방, 얘 소 쿠션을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소 크로스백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사치를 많이 부려봤습니다. 멋을 부렸어요. 이렇게 막 진주도 달고 이렇게 어느 분이 뿔이 정말 네 힘내시라고 쿠션도 그렇고 뿔을 빵빵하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하는 방법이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눈 같은 것도 가지고 있고, 얘도 이렇게 이쁜 눈도 있고 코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 아이 침대에 이렇게 딱 하나만 그냥 이렇게 던져놔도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이 이거 간단하게 집에서 미싱이 없이 핸드로도 가능합니다. 제가 패키지 판매합니다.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면 제가 예쁘게 패키지로 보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하는 방법이 똑같아서 어쩌면 쿠션이 가장 쉬워요. 그래서 이런 가방을 제가 한두 개 했어요. 그런데 안감에서 지퍼 달기가, 선생님 안감에서 지퍼 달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지퍼 안감 다는 거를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시면 앞면과 뒷면 두 개에다가 이 머리털이 따로 있고요. 뿔은 박아서 뒤집어서 솜을 넣었어요. 얘도 박아서 뒤집어서 이렇게 반을 접었어요. 제 거에 보시면 패턴에 시루시 표시가 따닥따닥 돼 있어요. 제가 잠깐 항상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패턴에 이렇게 그림이 다 그려져 있어요. 도안이.
작은 것도 이렇게 보면 얼굴에 눈하고 입술하고 모든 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약에 저도 만들고 싶어요 하면 이렇게 다 이렇게 그려져 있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제가 패턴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끈도 보면 제가 처음부터 뭐 끈 뒤집고 이건 안 해도 제 강좌가 벌써 48강입니다. 여러분들이 48강만 딱 보지 마시고 1강부터 보시면 선생님의 변화가 느껴져요. 아, 주름살이 생겼구나. 아, 말씀도 저렇게 잘하시는구나. 점점 잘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겉감에는 이렇게 지퍼를 먼저 달아놨어요. 이 앞면 얼굴에다 이렇게 지퍼를 다는 거예요. 그리고 뒷면에도 똑같이 지퍼를 다는데, 제가 이렇게 쿠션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앞 머리카락을 스테치를 눌러주니까 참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얘는 처음에 디자인 패턴 뜨느냐고 안 눌렀었는데 제가 다시 하나 하면서 눌러봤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안감하고 뒷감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 안감, 속감을 지퍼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제가 한쪽은 이렇게 했고, 제가 항상 이렇게 앞면에서 지퍼를 이렇게 달았어요. 요거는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달았으면 안감은 반대로 지퍼 위에서 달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제가 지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퍼 노루발 있으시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심에 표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중심만 시침핀을 하나 이렇게 살짝 꽂을게요. 꽂고, 자, 보세요. 지퍼 이제 이렇게 겉쪽에 달아진 지퍼에다 똑같이 안감도 시루시 표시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시루시에 맞춰서 자, 달아보겠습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저는 꼭 이렇게 지퍼 달 땐 송곳이 필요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간 다음에 대박음질을 해주셔야 돼요. 얘는 지퍼 노루발은 좀 천천히 가주세요. 얘가 이렇게 둥글거든요, 여기 모양이. 그래서 지금 이제 천천히 이렇게 해서 저도 천천히 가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하는데, 이제 지퍼 이렇게 가다 보면 안쪽에 지퍼 슬라이드가 있어요. 그럼 얘를 잠깐 해서 안쪽에 지퍼 슬라이드를 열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해서 잠깐 빼서 슬라이드를 열어서 이렇게 뒷면으로 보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핀을 꽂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쭉 가시면 돼요, 여러분이. 이렇게. 그러면 여기 중심에 바짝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여러분이 이걸 못 하신다고 저한테 많이 이렇게 댓글을 주셔서 제가 다시 한 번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시루시 표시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지퍼는 그냥 여러분들이 한 땀 한 땀 달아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시루시까지 짝 오면 이렇게 갑니다. 대박음질. 이렇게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궁금해하는 게 여기서 요렇게 이제 박았어요. 그러면 뒤집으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안감에 지퍼가 요렇게 보이시나요? 그럼 얘를 이제 얘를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안감은 안감끼리 겉감은 겉감끼리 요렇게 마주 보세요. 그럼 이렇게 맞죠? 이렇게 보이세요? 그러면 얘도 뒤집는 구멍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는 여기가 둥그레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창구멍을 내면 예쁘지 않아요. 옆에다 내보겠습니다. 여기 옆에다가 저는 여기 옆에다 살짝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노루발을 기본 노루발로 바뀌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얘를 여기서 맞춰서 여기 지퍼는 항상 원단 쪽으로 넘어가요. 이렇게 해서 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창구멍 조금 대박음질 이렇게 해서 원단 쪽으로 지퍼를 넘긴 다음에 얘를 진짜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천천히 한 땀 한 땀, 그렇죠. 이렇게 해서 얘를 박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시루시가 맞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 얼굴을 치접을 조금만 넣고 이렇게 얼굴을 박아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도 원단 쪽으로 지퍼를 이렇게 넘겨서 여기서 이렇게 원단 쪽으로 지퍼를 넘깁니다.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렇게 건너갑니다. 이렇게 잘 찍어지나요? 이렇게 해서 창구멍을 그렇게 많이 넘기지 않아도 돼요. 얘는 요 정도면 대박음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는 가방이 작아서 밑과 밑 찍어주지 않아도 돼요. 찝어주지 않아도 나중에 이제 여기다 솜을 약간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제가 한번 뒤집어 볼게요. 뒤집으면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세요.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지퍼가 나와요. 이렇게 지퍼가 여기 지퍼 있죠? 이렇게. 그러면 얘 지퍼로 이렇게 열면 이렇게 짜잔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어때요? 보이나요? 제가 쿠션 해서 보니까 여기 스티치 눌러주는 게 예뻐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아까 창구멍에다 앞에다 솜 조금 깔으셔가지고 얘처럼 스티치도 좀 예쁘게 여기 표정을 좀 떠주시고, 이건 제가 이제 패브릭 파스텔인데 파스텔로 이렇게 볼터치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끈도 이렇게 달아주시면 예쁜 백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48강에서는 여러분 힘내시라고 예쁜 소, 이 소와 함께 이렇게 같이 우리 아이가 엄마가 이걸 짜잔 하고 이거 엄마가 만들었어 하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48강에서는 올 한 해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힘낸 소, 화이트 속이, 아니, 하얀 소긴 하지만 여러분이 올해는 하얀 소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하얀 소를 만들면 아이들이 별로 예뻐할 것 같지가 않아서 이렇게 핑크 색깔로 예쁘게 나만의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소처럼 많이 행복하시고 미싱강 여러분이 보시고 나도 디자이너? 나의 꿈이 디자이너가 이루어졌어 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미싱강입니다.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안녕.